송파구에 국내 첫 공립 책박물관이 건립됩니다. 단순한 전시관을 넘어 책을 소재로 한 복합 공간이 될 전망입니다. 서정암 기자입니다.
국내 최초로 공립 책 박물관이 생깁니다. 책박물관은 현재 재건축 중인 가락동 시영아파트 앞땅을 기부받아 건립되며 지하 1층, 지상 2층 규모로 조성됩니다. 2018년 하반기에 공사가 완료되면 누구나 자유롭게 책박물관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.
제가 책 박물관 짓는다는 걸 소식으로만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행사에 직접 와보니까 더 기대가 되고 주말이나 방학 동안에 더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책박물관은 전시 기능의 박물관에 도서관의 기능을 합친 복합 문화공간으로 조성됩니다. 구는 책박물관을 전시실 외에도 교육실과 북카페 등을 마련해 서로 소통도 하고 직접 체험하는 공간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주 관람층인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을 위해 어린이 체험실을 마련하고 어린 자녀가 체험형 콘텐츠를 경험한 뒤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프로그램을 계획 중입니다.
물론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단편적인 지식을 우리가 얻을 수는 있지만은 긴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책을 통해서 사색을 함으로써 우리가 긴 인생을 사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송파구는 주민들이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2012년부터 책 읽는 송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검색만 있고 사색은 없는 시대에 책박물관이 주민들을 위한 여유로운 사색의 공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정암입니다.